산하는 그거 본 적 있어요? 팬픽이라고.
엠피 뭐죠? <laughs> 감독님 웃었죠, 솔직히.
삑! 삑! 제 공...
우와!
어, 핫해요. 네, 얼굴이 빨개져요. 공감 요정들과 함께하는 대리이불킥 이불 찾는 밤!
이불 찾는 밤!
우후!
우후!
안녕하세요. 이불밤의 작고 소중한 공감 요정 엠제이!
크고 소중한 산하!
하하, 크기는? <laughs> 자, 이게 뭘까요?
아. 자!
양배추 넣고.
쏘셨어요?
안녕?
시가.
이거는 반반씩 먹어 일단. 이렇게 하고 물 좀 넣어야겠네.
형, 형.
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우리 이불밤 시청자분들이 너랑 내가 이불밤에서 할 때 너무 웃어서 허파가 바람이 들어간다. <laughs> 그래서 건강 주스를 만든 법을 알려주려고 그러지.
아, <laughs> 그건 맞는 말이지. 아하, 역시 우리 생각해주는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밖에 없구나.
<laughs> 와, 진짜 영혼 일도 없어. 어? 냄새 괜찮은데?
어떻게 먹어?
여러분들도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도 이불킥 사연들을 만나볼까요? 먼저 이불킥 선서부터 해야겠죠? 자, 선서! 하나! 나 엠제이와 산하는 성실히 사연을 읽는다.
하나, 웃을 경우 어떤 벌칙이든 달게 받는다.
네. 공감요정 대표 엠제이!
공감요정 대표 산하 바로!
바로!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사연을 소개해볼까요? 자, 이번 사연은 산하씨랑 동갑내기 스무 살 대학생의 사연이라고 하는데요.
야! 반갑다 친구야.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스무 살 대학생입니다.
음, 친구 친구.
때는 이 년 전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이던 때였어요. 당시 저는 혼자 조용히 앉아 글을 쓰는 것이 취미였는데요.
오,
널 만난 순간 내 안에 새로운 계절이 불어왔다. 아, 이게 아닌데. 아, 다시 다시. 아, 그렇게 저만의 취미에 푹 빠져있던 어느 날 수업 도중 무심코 창밖을 내다보니 촉촉한 여름비가 내리고 추르르 있더라고요. 톡톡톡 떨어지는 빗방울. 그 소리에 저는 이때다 싶어 얼른 펜과 공책을 꺼내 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이야. 뭔가 아찔하면서 하면 아찔해. 진짜 아찔했어. 가슴이 터질 것 같아. 그런 장면을 쓸 수 있을 것 같아. 느낌이 왔어. 순수했지만 한편으로 자극적인 소재에 끌렸던 열여덟 살의 저는 당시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최고 수의 로맨스 장면을 떠올려 보았고 <gasps> 이내 신내린 듯 소설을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대단하네. 뭘까 뭘까.
마치 꿈 같아.
정신을 못 차리나 내게 뭔 짓을 한 거야? 나 빠빠, 나를 바빠, 네가 나에게 반하고. 한 줄 한 줄 써내려갈수록 저는 걷잡을 수 없이 소설 속으로 빨려 들어갔고 그 순간 세상에 오직 저와 주인공들만 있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어, 어, 선생님!
야! 너 대체 뭐하고 있길래 아까부터 불러도 대답을 안 하니? 그 공책 뭐야?
어, 안 돼요 선생님. 이거 그냥 필기한 거예요.
빨리 내놔! 어디 한번 줘봐! 필기 잘했나 좀 보게!
아, 안 돼요 선생님, 안 돼요.
어쭈! 김명준!
아, 안 돼요 선생님, 제발. 아, 진짜 안 돼요, 제발. 마셔. 뭐? 나 안 웃었어.
정말 웃었잖아, 솔직히.
진짜 안 웃었어.
아, 진짜.
비디오 판독?
브이에이알.
브이에이알. 오케이, let's go. B.
감독님 웃었죠, 솔직히. 대사, 대사 안 웃었다고요?
어, 너무 웃었어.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아, 진짜로. 오, 잘 마시네. <laughs> 알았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대신 여기까지 먹어. 오케이. 자, <clears throat> 저는 이 공책을 뺏기면 내 학교 생활은 끝이라는 생각으로 끝까지 공책을 잡아당겼습니다.
어이, 얘가 왜 이래? 야, 너 수업 끝나고 교무실로 와.
아, 다행이다. 교무실에 불려가 선생님께 사죄를 드려 사건을 그렇게 일단락되는 것 같았는데요. 그런데 어, 이게 뭐야? 야빠빠 나를 봐봐. <laughs> 아니 진짜 웃기다. 야, 봐봐 이거 봐봐.
야, 그니까 야, 맨날 혼자 뭐하나 했더니 야, 이러고 쓰고 자빠졌네.
야, 죽어도 공책 안 내려고 한 이유가 있었네.
야, 그러게.
이런 걸 어떻게 보여줘?
야, 야, 한두 번, 두 번 써. 한두 번, 두 번, 두 번 솜씨가 아니야. 야, 야, 필력 쩌는데. 어, 야.
교실로 들어와 보는 교실로 들어와 보니 친구들이 이미 제 공...
우와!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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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나, 어, 나, 나, 교실로 들어와 보니 친구들이 이미 제 공책을 다 돌려본 후 깔깔거리며 웃고 있었습니다. 와, 대박.
와, 와, 진짜 대박. 와, 이걸 이거 보, 본 순간 심정이 어땠을까?
와, 이거는 아니 일단은 내용 자체가 굉장히 그 사연자분만 공감할 수 있는 약간의 좀 감성이 들어간 그런 내용들이잖아요.
음,
아니, 아 근데 몰래 허락 없이 왜 훔쳐보는 거예요?
어, 그러네.
그건 좀 네.
아, 근데 고등학교 이 학년이라고 했으니까 아직까지 약간 좀 장난기가 많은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있어요.
그게 이, 이...
제가 생각한 가사를 써놓잖아요. 근데 약간 남 보여주기 약간 부끄러울 때가 있어요. 뭔가 유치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으니까 약간 막 먼저 보여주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도 약간 숨기는 편인데 뭔가 사연자분의 마음을 알 것 같아요.
음,
들키기 싫었는데 이제 이미 반 학생들이 다 봤잖아요. 자기의 그 감성적인 내용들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전 사연자분의 그 심정을 뭔, 심정이 뭔가 와닿았어요.
저도
네. 자, 그러면은
나머지 사연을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친구들은 웃음을 참지 못해 실룩거리는 표정을 하고선 후다닥 제 가방에 공책을 막 쑤셔넣고 자리로 다 돌아갔습니다. 상황 파악이 되자마자 전 얼굴이 화르르 달아올랐어요. 야, 어떡해. 다, 다 들은 것 같은데 어떡해.
어, 그러게 얼굴 빨개졌나 봐.
아, 가서 미안하다 할까?
아, 됐어. 뭐 친하지도 않은데 괜히 더 민망한 상황 만들지 말고 그냥 모른 척 하자.
차라리 시원하게 놀려줬으면 웃어 넘겼을 텐데 전 반에서 존재감이 바닥 수준인 아싸였기 때문에 교실엔 숨막히는 침묵만이 흘렀고 간간히 저를 걱정하는 친구들의 속삭임이 저를 더 괴롭히게 만들었습니다.
그럴만하네.
저 같은 아싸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무반응이 더 고통스럽다는 것을.
그쵸, 원래 다 무반응이 고통스럽죠.
그 이후 전 다시는 학교에서 소설을 쓰지 않았습니다. 아니, 쓸 수 없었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니 또 귀가 뜨거워지네요. 언젠가는 이런 일도 나를 언젠가는 이런 일도 나름 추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 날이 오겠죠?
음, 음.
유유.
아,
야, 저는 무반응이 더 고통스럽다는 말이 너무 공감이 돼요.
저도요.
진짜로. 만약에 저희가 이불밤을 이렇게 첫방을 했어요.
네.
팬분들한테 아니면 시청자분들한테 막 사연을 올려달라 했어요. 근데 아무도 안 올렸어요.
와,
그럼 어떨 것 같아요?
자신에 대해 다시 생각해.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laughs> 그 정도까지요?
아, 약간 더 열심히 해야 되고 이런 생각이 들겠죠.
아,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반응이 없다.
그러면 허무하지.
그러면은 내가 뭐, 뭘 잘못했지부터 시작해서 막 오줌을 쌌나? 무슨 실수를 했길래 나한테 반응이 없나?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무반응이 무섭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laughs> 아니 근데 창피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무반응.
글을 잘 쓴다는 거 일단은 타고난 거예요. 오히려 자신감을 갖고 더 많은 글을 쓰고 더 많이 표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절대로 창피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이불킥 사연에 탈탈 털린 멘탈을 사수하기 위한 아주 소소하고 하찮은 팁, 일명 심신안정 팁!
심신안정 팁! 네, 이번 주 심신안정 팁은 바로 쿨링템 삼 종 세트입니다.
네. 쿨링템.
예. Yeah.
자, 창피해서 얼굴이 빨개지고 온몸에 열이 확 오를 때 이 쿨링템들이 열을 싹 내려준다고 해요.
오, 그러면 어떤 건지 바로 확인해 볼까요?
네?
첫 번째 쿨링템은 얼음물에 발 담그기입니다.
네. 아하!
와우.
발랑가기! 사랑하는 만큼 그렇게 하는 거야, 진짜로. 이렇게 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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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시작! 아! 아! 이게 막 자, 그래, 아니 다음은 이걸 담가놓고 팩을 해야 되는데 팩 집어 일단. 준비 시작. 아! 다음 뭐예요?
시원한 아이스크림 먹기입니다. 나 메로나 먹을래.
아, 그래. 자, 음, 음 맛있다. 오, 맛있네.
나도.
자, 그러면 마무리 해볼까요? 하나, 둘, 셋. Such a good night.
Such a good night.
산하는 그거 본 적 있어요? 팬픽이라고. 팬픽 본 적 있어요?
팬피?
네.
팬피 뭐다? <laughs> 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나 저 방금 놀래, 방금 놀랬어요.
아, 소화 잘 좋네.